22일차입니다. 좀 이따가 오늘은 다시 집으로 가야 돼서 집 가서 밥 먹고 운동 갔다가 공부하겠습니다.
운동합니다. 날씨가 거의 여름이네요, 갑자기. 운동하고 집 가서 씻고 도서관 가겠습니다. 이제 학교 갑니다. 와, 집에 곰팡이가 생겨서 집주인한테 연락했더니 바꿔줄 기미가 없어. 고쳐줄 기미가 없어서 약 발랐습니다. 공부하고 올게요. 이제 집에 와서 다시 루틴 영상 만들고 쉬겠습니다. 안녕.